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커티스입니다. 이번에는 쉘리 500점을 찍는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낮은 점수의 플레이어분들은 한방에 상대방을 날려버리는 쉘리의 궁이 너무 강력해서 갓 쉘리라고 부르며 쉘리가 가장 강력한 brawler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거의 모든 프로 플레이어들은 쉘리는 낮은 점수대에서는 좋지만 높은 점수대로 갈수록 쓸모가 없어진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프로 경기에서 쉘리를 픽하는 프로 플레이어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게임 전문업체 게임위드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쉘리는 밑에서 두 번째 랭크인 C 랭크에 속하였고, 애쉬의 방송에서 전 세계 1위였던 오지는 쉘리를 22번째 픽으로 골랐습니다. 하지만 쉘리를 사용하기 좋은 모드가 하나 있는데 그게 브롤볼입니다. 브롤볼에서 쉘리는 상대방의 프리모나 로사를 막거나 브롤볼에서 정말 많이 고르는 타라나 프랭크의 궁을 캔슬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랜덤 큐로 플레이를 하였는데요. 다이나미크 오판티라는 아이디의 한 일본분과 잘 맞아서 같이 총 12경기를 하여 10승 2패를 하였습니다. 나중에 같이 하신 플레이어분의 점수를 보니 4300점대의 플레이어로 그다지 점수가 높은 분은 아니었는데 꽤 센스있게 플레이를 해주셨고 로사의 덕을 꽤 많이 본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 플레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입니다. 저희 팀은 제시, 쉘리, 로사를 골랐고 상대방 팀은 니타, 포코, 타라를 골랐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타라의 궁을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부시 안으로 몰래 숨어들어 적팀을 일망타진하려고 했는데 타라만 잡고 죽어버렸습니다. 저희 팀 로사가 공을 앞으로 던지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브롤볼에서는 공을 앞으로 패스하거나 자기 편 공격수에게 패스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공격을 하는 상대방 brawler에게 공을 줘서 바보로 만드는 플레이어도 좋습니다. 패치가 돼서 공을 한번 차면 ammo를 하나 사용하게 되는 것을 꼭 기억하시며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플레이한 것처럼 제시는 궁을 계속 써주는 게 좋고, 궁을 쓸 때 가능하면 적의 골대 앞에 있는 장애물을 같이 제거해주는 게 좋습니다. 타라가 저 혼자 있는데 궁을 썼는데 그다지 좋은 플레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쉘리한테 잘못 까불면 이렇게 됩니다. 저희 팀 로사가 궁을 쓰고 수비를 했습니다. 다시 저희 팀의 공격입니다. 제시가 다시 터렛을 세우고 로사가 공을 몰고 들어갑니다. 슛! 골인! 1대0으로 저희 팀이 이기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로사가 무서워서 밖으로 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궁을 썼지만 포코가 궁을 잘 써줬네요. 로사가 궁을 쓰고 들어가는데 타라가 궁으로 잘 막았습니다. 공을 뺏겨 다시 상대방의 공격입니다. 그런데 다들 체력이 낮아서 공을 앞으로 차고 체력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저희가 공을 가지고 공격에 들어갑니다. 상대방 팀의 제시의 터렛을 금방 부실 수 있는 brawler가 없어서 상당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로사가 골문 앞까지 공을 몰고 들어가서 적에게 패스를 했네요. 남은 시간 15초, 이제 공만 돌리면 저희 팀의 승리입니다. 두 번째 경기입니다. 제시 대신에 프리모가 랜덤으로 걸렸습니다. 상대방 팀은 콜트, 쉘리, 보가 걸렸습니다. 콜트, 보가 상당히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우리 편 프리모가 공을 상대방 진영으로 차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쉘리에게 죽고 상대방 보가 공을 몰고 역공에 들어갔습니다. 슛의 각은 좋았는데 아쉽게도 좀 짧았습니다. 저희 팀이 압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쉘리가 프리모를 상대하는 사이에 보와 콜트를 처리하고 첫 골을 넣었습니다. 제가 궁을 채워 콜트와 쉘리를 타격하고 로사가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보가 수비를 위해서 지뢰를 깔았습니다. 브롤볼에서 보의 지뢰는 수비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보가 지뢰로 시간을 버는 사이에 상대방 콜트와 쉘리가 리젠되었습니다. 골대 앞까지는 갔지만 결국 골로는 연결하지 못하고 저희 팀이 전멸하였습니다. 상대방 팀의 역습입니다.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프리모가 쉘리의 궁을 피하면서 잘 막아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느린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와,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이었네요. 프리모는 죽고 로사가 궁을 쓰고 공을 몰고 들어갑니다. 공격을 하려다 슛이 나간 것 같은데 어쨌든 저희 팀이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세 번째 경기입니다. 저희 팀은 3명이 다 다시 플레이를 눌러 같은 멤버가 플레이를 하고 상대방 팀은 프리모, 로사, 크로우가 걸렸습니다. 제가 궁을 채우자마자 궁을 날리고 체력이 낮아진 상대방의 크로우와 로사를 저희 팀 로사가 처리한 뒤 프리모가 로사에게 공을 패스, 상대방 프리모가 궁으로 막아보려고 했지만 죽고 저희 팀이 첫 골을 넣었습니다. 저희 팀 프리모가 궁을 써서 공격을 하고 제가 궁 두 발을 연속으로 날리고 저희 팀 로사가 궁을 쓰고 돌진해서 두 번째 골을 성공하였습니다. 네 번째 경기입니다. 저희 팀은 로사, 쉘리, 페니, 상대방 팀은 로사, 타라, 데릴을 골랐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타라의 궁과 데릴의 속공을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상대방 데릴이 죽고 저희 팀은 3명 다 죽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로사가 궁을 쓰면서 상대편 로사를 때리고 있는데 상대편 로사가 궁을 쓰면 어차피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로사를 때리지 말고 다른 적을 공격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조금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저희 팀이 잘 막았습니다. 여기서 타라가 공을 한 번에 못 잡는 실수를 해서 골로 연결하지 못하게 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궁을 쓰려는 상대에게 공을 던져 궁을 낭비하게 하는 것도 좋은 플레이입니다. 궁을 쓰고 들어가는 로사를 궁으로 막은 데릴의 플레이도 좋았습니다. 로사에게 공을 받아 기가 막힌 궁샷을 날렸습니다. 사실은 뽀록입니다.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저희 팀 페니가 터렛을 세웠습니다.
지금 좋은 플레이가 나왔는데요. 두 로사가 궁을 쓰고 서로를 때리는 게 아니고 각자 다른 brawler를 잡는 좋은 플레이를 했습니다. 점수를 리딩하고 있는 상황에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는 무리해서 골을 넣으려고 하다가 공을 뺏겨서 동점이 되는 경우가 있으니 공을 돌리거나 공을 구석에 박고 상대방을 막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1대0으로 이겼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저희 팀은 3명 다 다시 플레이를 눌러 같은 조합이고 상대방은 쉘리, 리온, 프리모의 조합입니다. 저와 로사가 빠르게 궁을 채우면서 상대방 셋을 모두 제거하는 데 성공합니다. 페니가 공을 몰고 들어가 슛을 했지만 리젠된 리온에게 막혔습니다. 페니가 터렛을 세우고 로사와 제가 궁을 쓰면서 압박을 했지만 골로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죽었던 리온과 쉘리가 리젠돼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프리모가 궁으로 골대 앞에 장애물을 제거하고 리온이 궁으로 슛을 쏴봤지만 빗나갔습니다. 저희 팀의 역습입니다. 제가 궁을 채우고 부시에 숨어있다가 프리모와 쉘리를 처리한 다음에 로사가 궁을 쓰고 들어가서 다시 살아난 프리모와 공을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골을 넣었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페니가 터렛을 세웠지만 프리모가 바로 궁으로 제거했습니다. 프리모가 공을 몰고 정면으로 들어오다가 다시 죽었습니다. 저희 팀의 철벽 수비를 뚫지 못하고 남은 시간 10여 초.
마지막으로 로사가 슛을 쏴봤지만 실패하고 경기는 1대0으로 저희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 저희 팀은 쉘리, 로사, 제시이고 상대방 팀은 크로우, 콜트, 프랭크입니다. 서로 눈치를 보다가 먼저 공격을 시작한 콜트를 제가 잡고 다시 프랭크에게 접근하여 프랭크를 처리하였습니다. 그 다음 로사가 공을 몰고 들어가 크로우를 잡고 가볍게 골을 넣었습니다. 지금 재밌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저와 콜트 둘 다 궁으로 공격을 하려다가 궁슛을 쏴버리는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기서 프랭크가 부활해서 무적인 쉘리와 제시에게 궁을 써버리는 실수를 했습니다. 무적일 때는 어떤 궁도 통하지 않으니 무적이 풀리는 것을 확인하고 궁을 쓰시기 바랍니다. 제가 궁으로 입구를 뚫어주고 로사가 궁을 썼을 때 제가 다시 패스를 해주어서 깔끔하게 골을 넣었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2대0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입니다. 저희 팀은 전 경기와 같은 멤버이고 상대방 팀은 타라, 콜트, 데릴입니다. 상대편 타라가 사이드로 빠져있는 사이에 공을 가지고 들어가서 데릴과 콜트를 컷하고 첫 골을 성공했습니다. 다시 상대방 셋을 모두 컷하고 골대 앞에서 제가 궁을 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궁으로 입구를 넓히고 제시가 공을 앞으로 밀어넣고 공을 잡은 타라를 제가 다시 궁으로 처리한 뒤 슛을 쏴서 일곱 번째 경기도 2대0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입니다. 저희 팀은 전 경기와 같은 멤버이고 상대방은 콜트, 쉘리, 크로우입니다. 상대방 콜트와 크로우가 부시 안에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편 제시와 상대편 쉘리가 죽고 저희가 공을 잡고 들어갑니다. 제가 크로우를 잡고 로사에게 패스했으나 쉘리에게 막혔습니다. 두 쉘리가 서로 공을 주고받는 재밌는 장면이었습니다.
상대방 팀이 역공을 시도하였지만 별다른 공격은 못하고 다시 저희 팀이 공격에 들어갑니다. 제가 빠르게 콜트를 잡고 오른쪽이 빈 것을 눈치챈 로사가 저에게 패스 받아서 가볍게 슛! 1대0으로 저희 팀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다시 쉘리끼리 막공을 날렸습니다. 공을 맞고 느려진 쉘리를 로사가 빠르게 처리했습니다. 제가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가 콜트를 처리한 뒤 로사가 공을 몰고 들어가 쉘리의 옆으로 궁슛을 성공하여 마지막 경기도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렇게 쉘리로 512점을 달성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